비학산. 자, 갑시다. 아, 비학산 물줄기 좋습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무제등 이쪽으로 해서 신강 비학산 정상을 올라갈 겁니다. 자, 여기서 무제등 0.5km, 비학산 정상 1.15km, 법강사 0.85km. 이쪽으로 올라갑니다. 고고고. 자, 여기서부터 계속 경사가 이제 심해집니다. 어이야. 어허이. 이거는 코제보다 더하다. 비학산에도 이렇게 경사가 심한 데가 있습니다. 와, 계단이 완전 코제다. 후, 후. 아, 좋다. 아, 아래 신강. 차차차차차, 낙엽이 다 떨어지네. 이제 가을이다. 가을이네. 가을이다. 야, 한 손으로는 로프를 잡고, 자, 이렇게 하기만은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헤이. 헤이. 아, 저 위에 촛대바위가 보입니다.
바위 올라갑니다. 이거 정말 위험하니까 자, 함부로 올라가면 안 됩니다. 이거는. 우와. 와, 여기서 넘어올 때 뛸락 하면은 열을 뛸 수가 없네. 힘든 구간은 다 올라왔습니다. 해발 762m, 딱 40분 걸렸습니다. 자, 정상에서 탑정리 쪽으로 자 내려가겠습니다. 비학산을 정상을 찍고 법강사로 다운하겠습니다. 지까지 2.6km. 자, 여기서 탑정지까지가 2.2km, 비학산 정상까지가 0.5km, 여기서 경북 수목원까지가 예, 키로수가 안 나와 있네. 이쪽으로 가면 경북 수목원 쪽으로, 탑정지 쪽으로 고! 네, 진짜 가을이다. 야, 좀 있으면 이제 이쪽에 눈이 와가지고 하얀 눈이 등산로를 덮을 것 같습니다. 저쪽으로 비학산 자연휴양림 쪽으로 가겠습니다. 현지까지. 자, 현재 시간이 1시 20분이니까 1시간 20분 정도. 법강사에서 여기까지 1시간 20분 정도 소요됐습니다. 지나고 있습니다. 자, 자연휴양림에서 또 데크 다리를 건너서 자, 이제 비학산 다시 정상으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자연휴양림에서 올라가다 보면 단풍들이 이렇게 다 들었습니다. 자, 자연이 주는 선물. 지금 이렇게 단풍이 이렇게 다 들었습니다. 아, 이쪽이 단풍이 참 이쁩니다. 아, 비학산 자연휴양림에서 자, 여기까지 2.5km, 비학산 정상까지 0.6km, 법강사까지 여기서 비학산 정상으로. 예.
자, 비학산 자연휴양림에서 다시 올라와 정상을 다시 찍고 법강사로 내려가겠습니다. 법강사에서 비학산 자연휴양림을 내려가서 다시 또 비학산 정상까지 여기까지 오는데 자, 2시간 40분 걸렸습니다. 다시 정상에서 이제 법강사 반곡지 방향 법강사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반곡지 방향 법강사로 다운하겠습니다. 저 수목원을 비롯해서 단풍이 위에는 다 들었습니다. 이렇게 낙엽이 <laughs> 아, 이 단풍이 와, 너무 예쁩니다. 상부에는 단풍이 이렇게 빨갛게 다 들었습니다. 와, 이뻐라. 오, <laughs> 진짜 이쁘다, 이거는. 와, 멋지다. 예. 와, 와. 예. 6km 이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직진을 하면 3.5km, 반곡지 비학산 정상까지는 1.2km. 자, 여기서 법강사 1.9km 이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자, 한 바퀴 돌고 원점 회귀했습니다. 여기까지 토탈 걸리는 시간은 3시간 50분 되겠습니다.